안녕하세요, 산타클루스입니다. 문명 7일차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현재 르네상스 시대에 있고 기술 포인트는 82,000점, 생산력은 20,000점까지 올렸습니다. 조금만 더 올리면 산업시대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문명연맹의 시대, 저는 6서버에서 하고 있고 무과금으로 하고 있어요. 대륙은 유럽이고 문화는 한국. 무과금 7일 해본 후기. 일단 문명 재밌나요? 요 부분부터 이야기 해볼까요? 요즘에는 RPG 게임을 많이 했었는데 SLG 게임은 되게 오랜만이거든요. 문명 같은 경우에는 PC 버전을 되게 재밌게 했기 때문에 꽤 기대를 했었고, 실제로 게임을 좀 플레이 하다 보니까는 생각보다 덱 구성하는 재미도 있고, 그 다음에 땅 따먹기를 하거나 이렇게 전투하는 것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와 가지고 애들이 어떻게 싸우는지도 좀 보고, 전투에서 무승부나 졌을 때 이런 식으로 왜 졌는지 분석도 좀 하면서 덱도 좀 바꾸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잘 몰라가지고 좀 할 게 많이 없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게임을 조금씩 알아가면서 할 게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진짜 하려고 하면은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근데 라이트하게 또 하려고 하면 라이트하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무과금으로 할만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무과금으로도 꽤 할만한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주는 뽑기권에서 정예 캐릭터들을 좀 뽑기는 했거든요. 화목란 같은 경우에는 2명이 나와서 칭호도 하나 달았죠. 지금 뽑은 핵심 영웅이 4명, 8, 12명 요정도 되네요. <laughs> 이거 외에도 몇 명이 더 나왔었는데 이번에 메인 덱을 구성하면서 몇 개의 영웅은 스킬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맹공격 없고, 요시느체 같은 경우에는 탱커라 가지고 탱커는 좀 딱딱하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이런 식으로 핵심 영웅 2개를 사용해서 수의 검이랑 재정비를 뽑아줬어요. 그래서 싸울 때 생각보다 잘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무과금으로도 아직은 할만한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다음 사용하고 있는 덱, 주력 덱 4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화목란, 카지미에, 요시츠네, 얘들이 제일 핵심입니다. 42레벨. 그 다음 두 번째가 레오니다스. 원래는 레오니다스를 제일 핵심 영웅으로 사용을 했었는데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레오니다스, 대장금 얘들을 2순위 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랄드, 하랄드, 음반대, 샤카. <laughs> 얘들 같은 경우에는 라인업을 보면 만사무사만 나오면 아프리카 제어 공격 부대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얘를 뽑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하랄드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초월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초월이 되어 있더라도 은퇴를 시키면 초월이 하나 없어지면서 스킬을 얻고 이렇게 영웅 캐릭터가 생깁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부대는 토미리스, 미츠히데, 다키텐. <laughs> 아무래도 전설 영웅들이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4개로 구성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덱 특성상 토미리스 부대가 제일 약한 것 같아요. 레벨은 32레벨로 이순이들 덱 중에서는 레벨이 좀 높은 편이긴 한데 이상하게 좀 데미지가 낮더라고요. 아무래도 토미리스 같은 경우에는 콤보 덱이라 가지고 초반에 승부를 못 보면 좀 데미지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무쌍의 힘, 이것 때문에 그런가? 이거는 전투 시작 첫 2턴 동안만 발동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스킬이 하나 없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이거를 다른 걸로 바꿔줘야 되나? 그리고 덱 구성 방법. 처음에는 덱 구성 방법을 잘 몰라가지고 그냥 키웠었는데, 화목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사령관으로 보통 사용이 되죠. 레오니다스도 보면 보통 사령관, 하랄드도 보면 보통 사령관이죠. 토미리스 같은 경우에도 보면 사령관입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업 도움말을 보고 사령관을 선택을 해요. 이렇게 안 하더라도 부대 편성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추천 사령관이 뜨거든요. 보통 이런 애들이 사령관으로 좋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푸아스키 같은 경우에는 라인업에 보면 보통 1열에 선봉대로 사용이 되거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방어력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가지고 있는 스킬이 버프 스킬이거든요. 사거리가 증가하고 아군에게 돌격을 부여를 합니다. 돌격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공격을 여러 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배운 스킬 구성 같은 경우에도 하나는 공격으로 넣어놨고 또 하나는 능력을 감소시키는 디버프 스킬을 넣어놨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바꾸고 싶기는 해요. 대상의 지능 능력치만 감소를 하기 때문에 공격을 위주로 쓰는 애들한테는 좀 안 좋은 스킬이죠. 그런데 마땅히 지금 마음에 드는 스킬이 없어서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봉대 요시츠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스킬 구성에 좀 신경을 썼는데 한번 보면 적 2명에게 피해를 주고 1턴 동안 도발을 걸어요. 그리고 선봉일 때 폭군 효과도 획득을 하거든요. 기절, 무장해제, 침묵, 도발, 소진에 저항을 해요. 또 폭군 상태일 때는 디버프 효과 제거까지 있죠. 세 번째는 재정비. 개인 턴 시작 시 자신의 병력 회복. <laughs> 거의 자일하면서 계속 좀비처럼 살아남는 겁니다. 그래서 덱 구성할 때 사령관은 공격이나 지력 있는 애를 넣어주면 되고, 중앙군은 웬만하면 보조 있는 캐릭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버프를 하거나 회복을 하거나, 선봉은 웬만하면 탱크를 넣어줘서 버티기를 하시면 되겠죠. 기본적으로 딜, 서포터, 탱커 요 조합이 초반에는 제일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격 사거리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영웅 정보에 보면 사정거리가 있거든요. 4.
그리고 2, 2 이런 식으로 사정거리가 있죠. 사정거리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공격 사거리가 4니까 1, 2, 3, 4 부대가 전부 살아있을 경우에 여기까지 공격이 가능합니다. 사거리가 5였다면 적 사령관까지 공격이 가능하겠지만 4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공격이 가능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1, 2 보통은 얘만 공격을 하겠죠. 그런데 버프에 사거리 증가 1이 있기 때문에 가끔은 얘도 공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사거리가 2이기 때문에 1, 2 여기까지만 공격을 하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선봉대랑 중앙군을 빠르게 때리고 마지막에 남은 사령관을 잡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딜이 모자래 가지고 8번까지 다 진행을 해도 이 사령관을 못 잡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이 사령관만 빨리 잡으면 전투에서 승리하는데 지금 제 덱 같은 경우에는 사령관을 잡으려면 최소한 한 명을 처리해야 사령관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령관만 잡으면 앞에 한 명이 살아있더라도 전투에서 승리로 끝나게 돼요. 9레벨 타일 전투 같은 경우에는 패배는 안 하는데 이 사령관을 못 잡아 가지고 승리를 못했죠. 이렇게 7일 해본 후기 및 간단하게 덱 구성하는 방법까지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좀 되시나요? <laughs> 요즘에 부대 생성해서 이렇게 키우는 재미가 있어 가지고 열심히 키우고 있거든요. 현재 8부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5부대랑 부산에 3부대, 여기 4번째 부대까지 이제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종료하고 영상을 보시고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